안녕하세요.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58일째입니다. 어느덧 민수기 마지막 시간이네요. 저와 함께 민수기를 읽으셨는데 어떠셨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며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 보셨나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발견하셨나요? 저는 민수기를 읽으면서 저희 아버님께서 저에게 주신 생명의 말씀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와를 신뢰하고 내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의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내 길을 지도하시리라 잠언 3장 5절에서 6절 말씀으로 저의 인생의 말씀으로 삼고 있는데요 범사의 하나님을 인정하라 어쩌면 모세가 광야의 이세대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아니었을까요? 모세처럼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에 최선을 다하는 것 지금 우리가 해야 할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민수기 34장부터 36장까지 말씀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흥분되는 장면이 아닐까 싶습니다. 40년 광야 생활의 종지부를 찍으며 약속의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는 역사적인 순간일 것 같습니다. 34장을 보면. 약속의 땅의 경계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땅의 소유자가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남쪽으로는 신 광야까지, 서쪽으로는 지중해와 해안선까지, 북쪽으로는 호르산까지, 동쪽으로는 요단강을 기준으로 삼았습니다. 40년 전에 얻을 수 있는 땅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함으로 40년을 돌아서 다시 같은 자리에 서 있습니다. 불순종했던 1세대는 광야에서 죽고 이 세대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었습니다. 제비 뽑기를 통해 르벤, 갓, 문화세 반쪽 지파를 제외한 아홉 지파 반쪽에게 나누어 줍니다. 레위 지파는 이 분배에 들지 못하였으나 가나안의 각 곳에 있는 48 성읍을 그 기업으로 받았고 그중 여섯 개를 도피성으로 만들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슬로브와 딸들의 토지 분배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약속의 땅은 믿음 없이는 들어갈 수 없음을 상기시켜 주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광야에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날마다 원망과 불평을 쏟아내고 있진 않은지요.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불평 불만을 멈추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순종하는 삶으로의 전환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모두 가나한 땅을 분배받고 가나한 땅을 정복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추원드립니다 자, 그러면 하루 20분 공동체 성경 읽기, 민수기 34장부터 36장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제 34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때에 그 땅은 너희의 기업이 되리니 곧 가나안 사방 지경이라 너희 남쪽은 에돔 곁에 접근한 신광현이 너희의 남쪽 경기는 동쪽으로 염의 끝에서 시작하여 돌아서 아그라핌 언덕 남쪽에 이르고 신을 지나 가데스 바냐의 남쪽에 이르고 또 하살라다를 지나 아스몬에 이르고 아스몬에서 돌아서 애굽시내를 지나 바닥까지 이르느니라 서쪽 경계는 대해가 경계가 되나니 이는 너희의 서쪽 경계니라 북쪽 경계는 이로하니 대서부터 호르산까지 그어라 호르산에서 그어 하맛 어귀에 이르러 치닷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시브론을 지나 하살애난에 이르나니 이는 너희의 북쪽 경계니라 너희의 동쪽 경계는 하살 애난에서 그어 수밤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수밤에서 리블라로 내려가서 아인 동쪽에 이르고 또 내려가서 긴네의 동쪽 해변에 이르고 그 경계가 또 요단으로 내려가서 여매에 이르나니 너희 땅의 사방 경계가 이러하니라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는 너희가 제비 뽑아 받을 땅이라. 여호와께서 이것을 아홉 지파 반쪽에게 주라고 명령하셨나니 이는 루벤 자손의 지파와 갓 자손의 지파가 함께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들의 기업을 받을 것이며 문화세의 반쪽도 기업을 받았음이니라 이두 지파와 그 반지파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 건너편 곧 해돋는 쪽에서 그들의 기업을 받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에게 땅을 기업으로 나눌 자의 이름은 이러하니 제사장 엘라살과 누네 아들 여호수안이라 너희는 또 기업의 땅을 나누기 위하여 각 지파에 한지간씩 택하라 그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유다 지파에서는 여분네 아들 갈렙이오 시몬 지파에서는 암미우세 아들 수멜이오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슬론의 아들 엘리다시오 단자손지파에서는 지휘관 요굴리 아들 북기요 요셉자손중 문하세자손지파에서는 지휘관 에봇의 아들 한리엘이오 에브라임자손지파에서는 지휘관 십단의 아들 금우엘이오 스불론자손지파에서는 지휘관 바르나게 아들 엘리사반이오이삭갈자손지파에서는 지휘관 아산의 아들 발기엘이오 아셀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칠루미 아들 아히구시요, 납달리 자손 지파에서는 지휘관 암뮤세 아들 부다헤입니다 이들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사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자손에게 기업을 받게 하신 자들입니다. 제3 5장 여호와께서 여리고 맞은편 요단강과 모아평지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이 받은 기업에서 레윈에게 거주할 성읍들을 주게 하고 너희는 또그성읍들을 두르고 있는 초장을 레윈에게 주어서 성읍은 그들의 거처가 되게 하고 초장은 그들의 재산인 가축과 짐승들을 둘 곳이 되게 할 것이라 너희가 레윈에게 줄성읍들의 들은 성벽에서부터 밖으로 사방 천 규빗이라. 성을 중앙에 두고 성박 동쪽으로 이천 규빗, 남쪽으로 이천 규빗, 서쪽으로 이천 규빗, 북쪽으로 이천 규빗을 측량할지니 이는 그들의 성읍에 들이며, 너희가 레윈에게 줄 성읍은 살인자들이 피하기할 도피성으로 여섯 성읍이요그 외에 사십이 성읍이라. 너희가 레윈에게 모두 사십팔 성읍을 주고 그초장도 함께 주되 너희가 이스라엘 자손의 소유에서 레위인에게 너희가 성읍을 줄때 많이 받은 자에게서는 많이 떼어서 주고 적게 받은 자에게서는 적게 떼어줄 것이라. 각기 받은 기업을 따라서 그 성읍들을 레위인에게 줄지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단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너희를 위하여 성읍을 도피성으로 정하여 부지중에 살인한 자가 그리로 피하게 하라. 이는 너희가 복수할 자에게서 도피하는 성을 삼아 살인자가 회중 앞에 서서 판결을 받기까지 죽지 않게 하기 위함이니라. 너희가 줄 성읍 중에 여섯을 도피성이 되게 하되 세 성읍은 요단 이쪽에 두고 세 성읍은 가나안 땅에 두어 도피성이 되게 하라. 이 여섯 성읍은 이스라엘 자손과 타국인과 이스라엘 중에 거류하는 자의 도피성이 되리니, 부지중에 살인한 모든 자가 그리로 도피할 수 있으리라. 만일 천연장으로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자니, 그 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도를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이는 살인한 자니, 그살인자를 반드시 죽일 것이요. 만일 사람을 죽일 만한 나무 연장을 손에 들고 사람을 쳐 죽이면, 그는 살인한 자니, 그 살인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그 살인한 자를 자신이 죽일 것이니 그를 만나면 죽일 것이요. 만일 미워하는 까닭에 밀쳐 죽이거나 기회를 엿보아 무엇을 던져 죽이거나 아기를 가지고 손으로 쳐 죽이면 그 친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니 이는 살인하였음이라 피를 보복하는 자는 살인자를 만나면 죽일 것이니라. 아의가 없이 우연히 사람을 밀치거라 피해를 몇 범위 없이 무엇을 던지거나 보지 못하고 사람을 죽일 만한 돌을 던져서 죽였을 때에 이는 악의도 없고 해하려 한 것도 아닌즉 회중이 친자와 피를 보복하는 자간에 이 귀례대로 판결하여 피를 보복하는 자의 손에서 살인자를 건져내어 그가 피하였던 도피성으로 돌려보낼 것이요. 그는 거룩한 기름 부음을 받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거기 거주할 것입니다. 그러나 살인자가 어느 때든지 그 피하였던 도피성 지경 밖에 나가면 피를 보복하는 자가 도피성 지경 밖에서 그 살인자를 만나 죽일지라도 피 흘린 죄가 없나니 이는 살인자가 대제사장이 죽기까지 그 도피성에 머물러야 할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죽은 후에는 그 살인자가 자기 소유의 땅으로 돌아갈 수 있느니라 이는 너희의 대대로 고주하는 곳에서 판결하는 규례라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고의로 살인죄를 범한 살인자는 생명의 속전을 받지 말고 반드시 죽일 것이며 또 도피성에 피한 자는 대제사장이 죽기 전에는 속전을 받고 그의 땅으로 돌아가 거주하게 하지 말것이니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 땅을 더럽히지 말라. 피는 땅을 더럽히나니 피 흘림을 받은 땅은 그 피를 흘리한 자의 피가 아니면 속함을 받을 수 없느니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는땅곧 내가 거주하는 땅을 도르피지 말라 나 여호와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 있음이니 제 36장 요셉 자손의 종족 중 문하세의 손자 마길의 아들 길라 자손 종족들의 수령들이 나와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의 수령된 지휘관들 앞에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이스라엘 자손에게 채비 뽑아 그 기업의 땅을 주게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우리 주에게 명령하사 우리 형제 슬로브아세 기업을 그의 딸들에게 주게 하셨은 즉 그들이 만일 이스라엘 자손의 다른 지파들의 남자들의 아내가 되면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의 기업에서 떨어져 나가고 그들이 속할 그 지파의 기업에 참가들이니 그러면 우리가 제비 뽑은 기업에서 떨어져 나갈 것이오 이스라엘 자손의 희년을 당하여 그 기업이 그가 속한 지파에 참가될 것이라 그런즉 그들의 기업은 우리 조상 지파의 기업에서 아주 삭감되리이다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요셉 자손 지파의 말이 옳도다 슬로부아세 딸들에게 대한 여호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슬로부아세 딸들은 마음대로 시집가려니와 오직 그 조상 지파의 종족에게로만 시집갈지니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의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지 않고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각기 조상 지파의 기업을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니 이스라엘 자손의 지파 중 그 기업을 이은 딸들은 모두 자기 조상 지파에 종족되는 사람의 아내가 될 것이라 그리하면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조상의 기업을 보전하게 되어 그 기업이 이 지파에서 저 지파로 옮기게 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 지파가 각각 자기 기업을 지키리라 슬로브 하세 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슬로바 세딸 말라와 디르사와 호굴라와 밀가와 노아가 다 그들의 숙부의 아들들의 아내가 되니라 그들이 요셉의 아들 문하세 자손의 종족 사람의 아내가 되었으므로 그들의 종족 지파에 그들의 기업이 남아 있었더라 이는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압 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신 개명과 규례니라. 제58 편, 다윗의 밑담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 의에 맞춘 노래. 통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건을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건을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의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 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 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누는 화살이 꺾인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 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 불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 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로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가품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